최소를 찾은 거니까.
A 범위를 어떻게 바꿔요?
일단 이제 봅시다. 자, 왜 A의 범위가 6에서 꼭 10이어야 돼? 아니잖아. 바꾸면 되잖아.
근데 어떻게 이거를 범위만 바뀌면 다 똑같은 거 아니지? 왜 만들기 갑자기?
아니지. 자, 보자, 일단. 자, 이 사각형이 있는데, 이 사각형에 대각선이, 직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얘들이 넓이를 6등분한대. 그럼 결국 넓이는 18 곱하기 18인데 걔를 6등분 했으니까 약분돼서 얼마? 하나당 54가 된 거야. 그럼 얘가 54. 제발 곱하고 나누지 마. 약분하면서 나눠. 시간 없어. 54, 54, 54, 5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얘는 이상한 사각형, 얘도 이상한 사각형, 얘도 이상한 사각형, 얘도 이상한 사각형이야. 나름 넓이를 구할 때 제일 예쁜 게 이런 사각형들이잖아. 맞지? 근데 지금 이 아이의 y절편 같은 얘는 좀 계산하기가 번거롭고, 얘가 y절편이고 얘가 y절편이고 지금 이 9,9라는 걸 핵심으로 줬거든요. 그럼 어느 사각형의 넓이가 제일 눈에 먼저 들어와야 돼? 요 놈이 들어와야 되겠죠?
CO.
지금 얘는 높이가 9짜리야. 그럼 밑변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을 했을 때 54가 나오려면 얼마야 되노?
12.
12. 이렇게 나오겠죠? 일단 이게 10인 거 먼저 찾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뭔지를 봐. 지금 뭐라고 했냐면 직선 M과 직선 N의 기울기를 찾아야 돼. 직선 M은요, 요놈이야, 요놈. 기울기를 찾는다는 거는 지나는 점 두 개를 알아야 되잖아. 그럼 끝났잖아. 근데 지나는 점 이미 얘를 알아. 그럼 지나는 점 얘만 하나 좀 찾으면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아마 찾아지진 않는가 봐. 왜? 그 기울기가 이 지나는 점이 정확히 뭐 콤마 뭐다라고 나오면 그냥 기울기가 정확히 구해지겠지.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기울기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 기울기가 구해지진 않는 거야. 딱 구해지면 그냥 그 기울기를 구하세요라고 하지 최대값을 구하라고 안 하잖아. 어떤 미지수 A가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A에 대한 식에서 범위가 나오는 거겠지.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찾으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죠? 이 숫자가 딱 구해지진 않을 거라고요. 그 다음 N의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데 얘 지나는 점을 아니까 이 점만 찾으면 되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숫자가 나오면 그냥 기울기를 곱하세요가 되는 건데 그게 아닌 거잖아. 지금 어떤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라는 거야. 이해돼 여기까지? 자, 그럼 나는 이 좌표랑 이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야, 이 좌표랑 이 좌표는 뭐만 알면 끝난 너? 이 길이만 알면 끝났잖아. 이 길이가 10이니까 이 길이가 5라면 얘는 5고 얘는 17이고 이렇게 되는 거지. 정확히 나오진 않을 거라고. 근데 어차피 지금 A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지금 얘가 A라고 했는데요. 이 길이를 A로 표현하세요의 문제가 된 거야. 이까지 이해돼?
음.
그럼 지금 뭘 알아? 얘랑 얘가 어디 어느 도형이랑 관련이 있어? 이 도형이랑 관련이 있잖아.
잠시만요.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사각형 넓이 구할 때는 어떻게 하는데 자르잖아. 규진아!
네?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뭐 곱하기 뭐야, 규진아?
네모 곱하기 9.
그 다음에 두 번째 얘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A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얼마?
9요.
이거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되는데?
54.
54. 2분의 9 앞으로 빼면 네모 더하기 A가 얼마여야 된다? 54여야 된다. 얘 넘어가면 9분의 2니까 이거 얼마여야 돼? 10이어야 되죠? 그래서 결국 내가 네모를 뭐 A로 표현하고 싶었다고요. 얼마? 12-A가 된 거야. 이해돼? 자, 그럼 이 네모 자리에 12-A를 적을게요. 자, 그럼 끝났어.
저걸 어떻게 생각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를 찾기 위해선 두 점을 알아야 되는데 이 점과 이 점을 알아야 되고 이 점과 이 점만 알면 끝나는 이 점은 이미 아니까 얘랑 얘를 구하는 건데 딱 정해진 값이 안 나오잖아. 문제를 보면 최대 최소를 찾으랬다고 A의 범위에서 어떤 숫자가 얘가 딱 5예요라고 계산이 되면 절대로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없지. 그냥 기울기를 곱해라가 됐겠지. 그래서 내한테 결국 준 게 이 A로 A의 범위를 주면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A로 표현해라가 된 거야.
근데 그냥 C로 자꾸 바로 했을 수도 있잖아요.
문자를 지금 A로 정리를 해야 된다니까? 문제를 봤을 때 생각해야지. A의 범위를 줬을 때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걸 C라고 자꾸 시작하면 이 54를 별로 활용한 게 안 되는 거잖아.
아, 근데 C 범위 구할 때 54 써야 되는데.
그럼 그렇게 해도 되기는 되겠지. 당연히 문자가 두 개든 한 개든 풀리긴 풀리겠지만 이게 훨씬 더 수월하게 풀리는 거죠.
근데 A로 정리한다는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서.
A의 범위를 줬으니까 A로 나타내야지.
A 범위를 주면 뭔가 범위를 주면 그거에 대한
야, 그럼 니는 y는 이라는 어떤 함수랑 y는 이라는 어떤 함수를 주면서 x의 범위 줬을 때 도대체 얘랑 얘 왜 연립하는데? 아니면 뭐 b랑 뭐 여기에서 ab의 식을 주면서 여기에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어쩌고저쩌고 적혀 있을 때 얘를 왜 도대체 b는 하고 바꿔서 여기다 집어넣는데? A의 범위를 줬으니까 A에 대해서 한 문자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
음, 어,
A의 범위를 줬으니까 A로 나타내려고 해야지.
아,
자, 그래서 자, 일단 그래서 우리는 좌표만 지정을 합시다. 이놈의 좌표는 0,12 마이너스 a가 된 거고 이놈의 좌표는 여기서 이거 더했으니까 0,24 마이너스 a가 된 거야. 여기까지 되지? 그래서 뭐의 기울기? M의 기울기 구합시다. M의 기울기는 M이 지금 지나는 점이 0,24 마이너스 a랑 9,9를 지나고 있어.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9분의 여기에서 이거 빼면 얼마? A 마이너스 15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n의 기울기는 n은 0,12 마이너스 a랑 9,9를 지나고 있어. 얘의 기울기는 9분의 a-3 이렇게 되겠네.
음,
됐죠? 자, 그래서 m과 n의 기울기를 곱하래. 그럼 기울기의 곱은 얘랑 얘를 곱한 거 81분의 제발 곱하지 마. a-3 곱하기 a-15야. 얘 최대 최소를 찾으라고 했어. 어느 범위에서? A가 6이랑 14일 때. 자, 이거 몇 차 함수인데 A에 대해서?
이차함수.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전개에서 표준형으로 바꾸지 말라고. 그런 시간 없다고? 그럼 너희는 이렇게 해서 대칭축만 알면 되잖아. 자, 대칭축은 쌤이 얘랑 얘가 실근이란 얘기잖아. 우리 X축과 만나는 점이 얘가 3이고 얘가 15야. 대칭축은 항상 뭐라고? 딱 가운데 점이라고요. 중점 두 개 더해서 2 나눈 거 얼마?
9.
9잖아. 그럼 6이 어딨어? 여기 멀리 있고요. 10이 가까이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A의 범위를 바꿔버리면 A의 범위를 10에서 12로 바꿔봐봐. 그럼 최대 최소 완전히 바뀐단 말이야.
아, 문제 달라졌어.
꼭지점이 포함 안 되고 이런 상황이라고.
푸는 방법.
언제든지 변형할 수 있잖아. 푸는 방법 비슷하겠지. 자, 그래서 결국 최소값은 A가 얼마일 때? 9일 때. 최대 얘가 최소. 최대는 A가 얼마일 때? 6일 때. 전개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라고요. A가 9일 때 최소값은 81분의 6 곱하기 9 넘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고, 최대값은 A가 6이니까 여기다 6 넣으면 얼마? 3 곱하기 마이너스 9 이렇게 될 거라고요. 이해돼?
저희 한 번만 다시 81분에 거기 한 번만.
뭐라고? 이건 이해되나? 얘랑 얘를 곱한 거야. 기울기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거고 A의 범위가 6에서 10까지일 때 이 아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라고 했거든?
네.
전개 굳이 하지 말고 81분의 1 A의 제곱이잖아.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긴 거지.
네.
그 다음 전개해서 표준형으로 바꾸면 시간 낭비니까 우리가 X축이 지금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르는데 이게 는 0이 지금 X축과 만나는 점이잖아 항상.
네.
지금 얘가 이렇게 고맙게 인수분해가 돼 있거든요. X축이 어쨌든 여기 있든 저기 있든 어딘가 있다고 하면 이 좌표가 3이고 이 좌표가 15인 거잖아.
네.
맞지? 대칭축은 항상 두 개의 X의 축의 X의 절편의 딱 가운데 값이라고. 왜? 이차함수의 특징 대칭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대칭축의 X값이 얘랑 얘 딱 가운데 값이라고. 두 개 더해서 2 나눈 X는 9란, A는 9라는 얘기야. 이해돼?
네.
그럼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거든 얘가. 근데 A의 범위가 6에서 10까지라고 했어. 그럼 우리 6이 더 멀리 있고요. 9가 10이 더 가까이 있는 거 알잖아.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최소값은 A가 얼마일 때? 9일 때.
네.
최대값은 얘가 얼마일 때?
6.
6일 때. 그럼 그 값을 구한다는 건 여기다 대입한다는 얘기잖아.
아, 네.
이해돼? 그래서 얘랑 얘 계산해서 제곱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서 제곱 더하기 제곱만.